한동훈은 독자 노선으로 간다. 한동훈 대표의 연일 강한 발언. 대통령실의 인적쇄신이 필요하다. 어떤 인적쇄신이라고 물으니 비서실장 정무수석 말고, 즉 그 말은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십상시 물러나란 뜻. 당연히 대통령실은 분노 게이지 상승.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국민이 납득할 만한 결과. 연일 발언 수위를 높이는 배경. 첫째, 명태균의 사건을 전체적으로 보고받고 친한이 모여 논의한 결과 아마도 명태균 게이트가 오래갈 것 같다. 이럴 때 용산을 궁지로 몰아 한동훈이 주도권을 가지려고 함. 둘째, 재보궐선거 패배의 원인은 용산으로 돌리자. 패배하게 되면 한동훈 대표가 선거기간 동안 연일 쏟아낸 발언, 그게 바로 패배의 원인이다 라고 하겠지. 셋째, 한동훈 측에서 독대하기 싫다. 내가 거절하면 모양새 빠지니 용산에서 거절해줘. 사실 지금 시점에서 독대해봐도 한동훈이가 얻을 게 없다. 안 하는 게 좋다. 한동훈은 용산이 안 바뀌는 게 좋은 거지. 한동훈도 등 돌린 용산 사면초가가 아니라 한동훈에게도 공격받는 불쌍한 용산. 용산은 도와줄 사람도 없고 결국 용산에서는 한동훈에 줄 수 있는 선물은 비대위원장. 그래서 한동훈이가 독자 노선으로 가는구나.